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진리의 성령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너머 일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셔서 우리의 길을 주님의 길에 맞춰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아모스 4장 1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불 속에서 끄집어낸 나무 토막과 같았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로 돌아오지 않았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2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불 속에서 끄집어낸 나무 토막과 같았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로 돌아오지 않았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나님은 끝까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불에 타고 남은 막대기와 같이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찾지 않는 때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끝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지금 당장 돌아오지 않으면 모든 것이 끝날 것처럼 말씀은 강하게 하셨지만 본심은 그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다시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회개하고 돌아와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변화하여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도저히 아무런 기대를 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갑자기 이스라엘에게 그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실은 그런 상황 후에 이스라엘은 어떠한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큰 은혜를 받으면 우리는 스스로 큰 결단과 함께 새로운 존재가 되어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경험해 본 우리의 모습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은 늘 베푸시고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될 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런 상황이 반복되어 주님께서는 걸어가시던 길을 멈추실 것 같은데 놀랍게도 주님은 자신의 길을 걸어가기를 멈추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그 길은 인류를 구원하는 유일한 길이었지만 주님이 그 길을 걸으심으로 인해서 완벽하게 변화되는 우리의 삶이 보장되는 길은 아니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에게 불성실한 존재로 남아있지만 주님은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항상 성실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불성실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뜻과 의지를 믿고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변함없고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의 뜻과 의지를 믿고 따라갈 것인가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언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서 나의 뜻대로 살까 눈치를 보며 사는 긴장된 삶을 종결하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또 그 길이 나에게 가장 선한 길임을 믿고 함께 걷는 그런 삶이 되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변화되지 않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무리 좋은 것을 받아 누리도 옛 습관에 젖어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저희의 죄의 본성을 주님이 버리라 하신 곳에 온전히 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한없는 사랑 앞에 기쁨으로 굴복하게 하셔서 나를 위한 진정한 자유의 길, 곧 주님 인도하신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